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리치부동산입니다. 얼마 전에 한남 삼 구역에서 경매로 낙찰된 사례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남 삼 구역 관리처분 인가 고시 이후에 이주를 진행하고 있으면서 이주가 관리 완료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한남 삼 구역에서 경매로 낙찰된 이 물건이 정상적으로 조합원 지위 승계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경매 정보지에 나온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 이천이십삼 타경 육일사팔오 번입니다. 자, 경매 매물은 한남 삼 구역에 있는 주미아파트 십일 층 천이백이 호입니다. 자, 경매 감정가는 이천삼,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십육억 칠천만 원을 설정이 되었고요. 임차인은 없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관리처분 시 평가 금액은 칠억 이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조합원 분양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에이타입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자, 아울러 입찰에 관련돼서 알려진 사항은 어, 한남 삼 구역 조합이 관리처분 인가고시가 되었기 때문에 조합원 지위 승계가 가능한 것으로 경매 감정가를 산정했다 하고요. 용산구청을 통해서 확인된 사항은 소유자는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취득해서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 더불어서 입찰 참여자는 투기과열지구 내 조합원 지위 승계 여부에 대해서 신중히 판단을 아, 바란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낙찰된 금액은 십칠억 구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낙찰된 금액만 본다면, 어, 감정평가 금액 대비 프리미엄이 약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자, 이 금액은 한남 삼 구역에서 거래 가능한 매물들의 시세보다도 굉장히, 어, 좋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아, 다만 법원에서 안내한 바와 같이 조합원 지위 승계 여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투기과열 지구 내에서 관리처분 이후 조합원 지위 승계가 가능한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도시및 주거환경정비법 제삼십구 조 조합원의 자격에 한 일곱 개 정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략히 정리를 해드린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먼저 질병치료, 취학, 결혼으로 인해서 타시도로 세대원 모두가 이전하는 경우, 어, 두 번째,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으로 모두 이전하는 경우, 어, 또 세 번째, 세대원 모두 해외 이주 또는 이 년 이상 체류를 하기 위해서, 어, 외국으로 나가는 경우, 어, 네 번째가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사실이죠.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소유기간 및 거주기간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이상인 경우, 여기에서 대통령령은 십 년과 오 년을 얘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뭐 지분형 주택, 뭐 공공임대주택, 뭐 그 밖에 불가피한 사항, 이런 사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의문시가 되는 점은 제사 호에서 나온 일 주택자로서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한다면 굳이 경매로 나오지 않더라도 시장에서 충분히 매매로 소화됐을 거라는 점입니다. 더군다나 낙찰된 금액 이상으로 거래가 가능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따라서 왜 경매가 나왔는지 의문점이라는 점이 듭니다. 혹시 중개사 입장에서 이러한 요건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시장에 매물이 안 나왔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본 사례는 경매로 낙찰됐기 때문에 핵심 사항은 이 부분이 아니고요. 제칠 호에 나와 있는 그 밖에 불가피한 사항으로 대통령이 정하는 경우를 살펴봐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시행령에 나와 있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항은 어, 일 호부터 사 호까지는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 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금융기관에 대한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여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의 토지 또는 건축물이 경매 또는 공매되는 경우라고 합니다. 이 물건이 어떻게 경매를 통해서 나왔는지 확인을 해 본다고 하면 어, 이 물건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입주자 대표회의 측에서 강제 경매를 제시한 것입니다. 즉, 경매 주체가 어, 규정에 나와 있는 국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금융기관이 아니고 입주자 대표회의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점을 뚜렷이 알 수 있는 점이 어, 규정에 해당되는 어, 경매 사항은 대부분 임의경매로 나오게 되는데 이 경매는 입주자 대표회의에 의한 강제경매 사항입니다. 따라서 어, 도정법 시행령에 따른 그 밖에 불가피한 상황에 해당되지 않는 내용으로 저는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조합원 지위 양도가 어렵다는 점이지요. 자, 이러한 점에 대해서 이 경매 물건이 나왔을 때, 어, 경매 대행업체에서 어, 안내를 하거나 광고하는 이러한 내용들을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봤는데 이 점에 대해서 언급한 곳은 한 군데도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을 본다면 역시 재개발 물건은 어, 재개발 전문 중개업체를 통해서 어, 확인을 해야 되는 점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어, 경매로 나왔을 경우에 어, 조합원 지위양도에 관련돼서 실제 사례를 가지고 간략하게 살펴봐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리치부동산 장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